해방의 그림자, 천구백사십육 년의 시간들. 해방된 지 일 년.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가 진짜 자유를 얻은 걸까? 하고 되물었다. 태극기가 거리에 나부끼고 조선어로 된 신문이 인쇄되었지만 삶은 여전히 혼란스러웠다. 일제가 떠난 자리에 미국과 소련이 들어왔고 삼십팔 선은 어느덧 사람들의 마음에도 선명하게 그어져 있었다. 그해 일월 서울에서는 미국과 소련이 회의를 시작했다. 조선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라는 물음은 정작 조선인의 몫이 아니었다. 우리 없이 결정되는 우리의 미래는 어딘가 씁쓸하고 어딘가 익숙했다. 삼월에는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다. 회의장의 긴장 속에 조선의 운명이 줄타기를 했다. 하지만 이념의 벽은 너무도 높았고 결국 아무것도 결정되지 못한 채 또다시 시간만 흘러갔다. 여름이 지나고 팔월, 북쪽에선 북조선 노동당이 태어났다. 붉은 깃발 아래 모인 이들은 새로운 세상을 말했지만 그 말은 곧 서로 다른 길의 시작이었다. 구월엔 땀 흘리던 노동자들이 들고 일어났다. 밥값을 달라고, 사람답게 살게 해달라고 외쳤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진압과 침묵. 총파업은 나라 곳곳으로 번졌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삶이 아닌 생존을 외쳤다. 그리고 시월 일일 대구. 경찰의 총성이 울리고 피가 땅을 적셨다. 그날 이후 민심은 폭풍처럼 요동쳤다. 억눌렸던 분노가 터져나왔고 도시마다 마을마다 봉기의 불꽃이 일었다. 해방은 있었지만 해방감은 없었다. 십일월 남조선 노동당이 창당됐다. 남과 북 두 개의 조선은 이제 서로 다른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다. 말도 사상도 방향도 나뉘고 있었다. 마지막 달 십이월 남조선과도입법위원이 문을 열었다. 미군정이 주도한 입법기구는 한반도 남쪽의 임시정부 역할을 하게 된다. 자유를 향한 발걸음이었을까? 아니면 분단의 예고편이었을까? 천구백사십육 년 조선은 여전히 길을 찾고 있었다. 희망과 불안이 교차하는 길목에서 우리는 과거의 그림자를 딛고 미래를 향해 걷고 있었다. 그해의 조선은 뜨겁고도 슬펐다. 진짜 해방은 아직 오지 않은 듯, 하지만 분명 어딘가 다가오고 있는 듯. 그렇게 사람들은 오늘을 버티고 내일을 기다렸다.